어쨌거나 근데 이재명 후보가 그 비호감에 대해서 의식을 좀 하시는 것 같기는 해요. 최근 행보를 보면 이 비호감 줄이기에 주력하는 모습인데요. 이재명은 합니다라는 강한 이미지를 내세웠던 이재명 후보. 지역 순회 일정을 통해서 서민들과 공감하며 울먹이는 모습을 자주 보입니다.
그런 분들의 그 눈물을 제가 정말로 가슴으로 받아 안고 살아가고 있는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린 시절을 언급하면서 가족사를 공개하기도 했는데요.
제가 출신이 비천합니다. 비천한 집안이라서 주변에 뒤지면은 더러운 게 많이 나옵니다. 제 출신이 비천하면 저의 잘못이 아니니까 저를 탓하지 말아주세요.
한 집안의 소년공 이미지를 부각해서 인간적인 이미지를 강조하겠다는 의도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본인이 주장했던 대표 정책에 관해서도 고집하지 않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전국민 재난지원금 지급 유보에 이어서 기본소득과 국토보유세에 대해서도 철회 가능성을 열어뒀습니다.
좋은 일이라도 본인이 고통스러워서 싫다고 하는 것을 대리인 입장에서 강행하면 안 된다. 설득해서 동의를 받아야 된다. 선출직 공직자의 의무다. 그 말씀을 드린 거예요.
정책적 유연성을 강조하는 전략이란 해석이 나오는데요. 잦은 입장 변화는 논란으로 번지기도 했습니다.
어, 우리 존경하는 박근혜 전 대통령께서 대통령 하시다가 힘들 때 음. 대구 서문시장을 갔다는 거 아닙니까?
하지만 해당 발언이 논란이 되자 해명에 나섭니다.
제가 존경하는 박근혜 대통령님 그랬더니 진짜 존경하는 줄 알고, 그죠? 아, 저 표 얻으려고 진짜 존경하는 척 하는 거 아니야? 이런 분들 계시던데 그 전혀 아닙니다.
야당에서는 표가 안 된다 싶으면 뒤집는다면서 대선 후보의 발언이 너무 무책임하다는 비판이 나옵니다.
이재명 후보의 진짜 모습은 다음과 같습니다. 문재인 존중한다 했더니 진짜 존중하는 줄 알더라. 특검하자 했더니 진짜 특검하는 줄 알더라.
이재명 후보의 비호감 줄이기 행보, 과연 효과는 있었을까요?
머리색도 바꾸고 변화하겠다는데 그 변화의 가장 큰 것은 뭐냐면 과거에는 가르치려고 했어요. 잘했다. 대장동도 내가 뭘 잘했냐. 내가 설계해서 내가 이익을 준 거다. 실제로 이익을 준 건 맞아요. 그런데 바뀐 거예요. 아, 소리를 좀 더 드려야 되겠다. 그러면서 메타버스를 타면서 국민을 먼저 위로해야 되겠다. 이렇게 바뀐 거 아닙니까?
만약에 지금 말씀대로 그게 진정성이 있으려면요. 당장에 더불어민주당의 게시판, 자유 게시판부터 다시 열어라 하십시오. 지금 폐쇄되어 있지 않습니까? 왜 폐쇄되어 있습니까? 이재명 후보를 비판한다는 이유로 그 폐쇄시켜버렸습니다. 민주정당에서 그게 있을 수 있습니까? 그리고 기본소득에 반대했다는 이유로 민주당 또 모 교수는 지금 팔 개월 당원권 정지되어 있다. 이거 빨리 풀어라십시오. 그러니까 말로만 보여주기식의 사과하고 반성하면 뭐합니까? 실질적으로 형태로 나타난 것은 정반대로 나타나 있거든요.
음. 사실은 당원들끼리 약간 소송이 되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네. 게시판과 관련해서. 그래서 그런 것을 당 차원에서는 중지하는 게 필요하다고 판단한 거고, 그래서 한 달간 잠깐 잠정 폐쇄한 것이고요. 아마 일월 일일부터 다시 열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오해는 안 하셔도 된다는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아마 모 교수에 대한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이 해당 행위에 대한 기준에 대한 판단이죠. 그건 우리 당이 알아서 할 문제라고 봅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결국은 야당이 이 후보에 대한 비아냥이라든지 아니면 이런 비인간성에 대한 몰아붙임이라는 것이 이재명 후보에 대한 실제적 실체가 어떻게 드러나에 따라 달라질 거라고 봅니다. 무슨 말이냐면 제가 보고 확인해 본 바로는 이재명 후보 굉장히 진심이고 실체적으로도 진심이고 굉장히 학습력이 빠른 후보입니다. 근데 야당은 자꾸 이거 폄훼하겠죠. 소위 이재명의 본인 스스로의 사과 반성으로부터 시작해서 변하는 거라는 것들을 국민들이 아실 거라고.
저는 강 의원님이 그렇게 이야기하면 좀 믿겠어요. 근데 이재명 후보기 때문에 제가 믿기 어려운 겁니다. 가장 최근에 그 조찬기도에 나와가지고 이재명 후보가 뭐라고 하는가 하면은 본인이 교회에서 주님을 모시고 있다. 독실한 기독교인이고 알아보니까 이게 목사님이 나와가지고 이거는 사실이 아니다 하거든요. 주님이라고 이제 표현을 했던데 어떻게 주님을 속일 수 있습니까? 주님을 안 모시고 있으면서 지금 모신다 합니까? 예?
그 목사님은 잘못된 목사님이시고 주님은요 어디에나 있고 어디에나 섬기고 모시는
그, 아니 여기 보면은 저
갑자기, 갑자기.
거예요.
그, 그, 그 얘기가 아니고 말을 갖다가 하면은 거짓말하고 나서 또 거짓말 뚫통 나면 또 사과하고 변명하고.
이 종교 문제를 또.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 진실성이 이, 이 표출이 되지 않다 보니까 여러 국민들이 그 또 덜통이 나면은 국민들이 그 비호감 지수가 이제 계속 올라가지 않겠나.